안녕하세요. 원자연입니다. 자꾸만 늘어가는 허벅지 안쪽 살과 바깥쪽 살 때문에 바지를 입었을 때 태가 나지 않아 고민이신 분들 무척 많으신데요. 오늘은 필라테스 링을 활용해서 효과적으로 탄탄하면서도 늘씬한 허벅지 라인을 가꿔보도록 하겠습니다.
Side Lying Top Leg Adduction입니다. 매트 위에 한 팔을 쭉 펴고 옆으로 누워줄게요. 반대쪽 팔은 접어 가슴 앞쪽에 위치합니다. 양다리를 곧게 뻗어 펴고 누워있는 팔부터 다리까지가 일직선이 되게끔 준비해주세요. 두 다리 발목 사이엔 피트니스 서클을 끼워줄 건데요. 밑에 다리 발목은 서클 안쪽에, 위에 다리 발목은 서클 위에 위치합니다. 숨 마시며 준비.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높이로 들어져 있는 위에 다리를 깊게 눌러낼게요. 이때 골반 균형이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배꼽 끌어당기고 엉덩이는 꽉 조여 코어를 단단히 조인 상태에서 진행해주세요. 허벅지 안쪽의 힘에 집중해서 천천히 눌렀다가 숨을 마시며 내렸던 다리를 다시 위로 올려 준비 자세로 되돌아옵니다. 양쪽 모두 십오 회에서 이십 회씩 삼 세트 진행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Side Lying Bottom Leg Adduction입니다. 매트 위에 누워 한 팔을 쭉 펴고 옆으로 돌아주세요. 반대 팔은 접어 가슴 앞쪽에 위치합니다. 양다리는 곧게 뻗어 펴고 누워있는 팔부터 다리까지가 일직선이 되게 해주세요. 두 다리 발목 사이엔 피트니스 서클을 끼워줍니다. 이때 밑에 다리 발목은 서클 안쪽에, 위에 다리 발목은 서클 위에 위치할게요. 마시고 준비. 내쉬는 호흡에 밑에 다리를 위로 올려 위쪽 다리와 만나는 느낌으로 길게 뻗어 올려줍니다. 이때 골반과 어깨가 회전되지 않게 주의하며 다리를 들어주세요. 동작을 하실 때 허벅지 안쪽 힘을 느끼면서 발끝을 쭉 뻗어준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길게 들어 올려주세요. 허벅지 안쪽의 힘에 집중해서 천천히 밑에 다리를 끌어올렸다가 숨을 마시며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양쪽 모두 십오 회에서 이십 회씩 삼 세트 진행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Both Leg Together입니다. 매트 위에 한 발을 쭉 펴고 옆으로 누워줄게요. 반대팔은 접어 가슴 앞쪽에 위치합니다. 양다리는 둘 다 뻗어 누워있는 팔부터 다리까지가 일직선이 되게 해주세요. 두 다리 발목 사이 피트니스 서클을 끼워줄 건데요. 밑에 다리가 서클 안쪽에, 위에 다리는 서클 안쪽에 윗부분에 위치시킵니다. 이때 바른 자세로 옆으로 누워서 준비하는데요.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줘서 좁은 벽에 껴있는 듯한 느낌을 상상해보세요. 마시고 준비. 내쉬는 호흡에 양다리로 서클을 밀어내며 저항을 느끼면서 같이 위로 들어 올렸다가 마시며 천천히 아래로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동작 내내 양 어깨와 양쪽 골반뼈가 정면을 바라보도록 유지하며 진행할게요. 양쪽 모두 십오 회에서 이십 회씩 삼 세트 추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네, 오늘은 마법의 링이라고도 불리는 필라테스 써클링을 이용해서 허벅지 운동을 해보셨는데요. 간단한 소도구를 이용하시면 효과는 훨씬 더 커진다고 하니까요. 소도구를 이용한 필라테스 허벅지 가꾸기 계속해서 꾸준히 집에서 화이팅 해보시기 바랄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